여러분들은 그런 경험을 하지 않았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요사이 참 제 기억이라고 할까요? 제 정신이 참 정상인가? 이런 생각을 가질 때가 종종 있습니다. 가령 핸드폰을 제가 손에 들고 있으면서도 핸드폰을 내가 어디다 놨지? 이렇게 찾을 때가 있어요. 그런가 하면 분명히 제 사무실에서 문을 잠고 나왔는데 1층에 와서 내가 사무실 문을 잠고 나왔나? 그래서 다시 올라가서 사무실 문을 확인할 때가 있습니다. 또 차의 문도 그래요. 차의 문도 분명히 잠갔는데 잠갔든지 안 잠갔든지 잘 생각이 나지 않아서 다시 차에 가서 확인할 때가 있습니다. 정신이 참 없는, 그래서 나 정신 빠졌네. 때로는 정신을 내가 어디다 빼놓고 사는지 모르겠어. 이런 표현을 제 스스로에게 하지 않을 수가 없는 그런 요즘의 모습을 발견하게 되어집니다. 유럽의 한 탐험가가 <clears throat> 남미 탐험을 나섰습니다. 도중에 열대 우림 지역을 지나가게 되었는데 열대 우림 지역을 이렇게 통과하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 지역을 잘 아는 가이드 두 사람을 동행하게 되었습니다. 그들 덕분으로 무사히 열대 우림 지역을 거의 다 빠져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나흘째 되던 날이었다고 합니다. 갑자기 가이드가 가던 길을 멈추고 행진을 거부하더랍니다. 그는 가이드가 혹시 돈을 요구하는 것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고 그에게 돈을 더 줄 테니까 빨리 가자고 재촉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가이드가 돈을 안 받겠다는 거예요. 그럼 도대체 왜 그러냐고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기다리는 중입니다. 이렇게 대답을 하더랍니다. 뭘, 누구를 기다리느냐고 물었더니 그 가이드가 내 영혼을 기다립니다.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자신들이 너무 빨리 오다 보니까 자기 영혼을 빼놓고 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영혼을 기다립니다 라고 대답을 하더라는 거죠. 여러분, 2026년을 살아가면서 우리는 혹시 내 영혼을, 내 정신을 빼놓고 살아가고 있지는 않는지 우리 자신을 한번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누구인가? 나는 지금 어디를 향해서 가고 있는가? 라고 하는 그런 근본적인 문제를 계속해서 질문을 던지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창세기 32장의 말씀은 야곱의 삶에 있어서 너무너무 중요한 사건을 말해주는 말씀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이 얍복강에서 야곱이 하나님과 씨름한 이 사건은 야곱의 삶에 있어서 카이로스적인 사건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만약 야곱이 얍복강에서 하나님을 만나지 않았더라면 야곱은 그냥 야곱으로 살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는 거기서 하나님을 만났기 때문에 하나님과 씨름하는 가운데 그의 인생이 바뀌어지게 되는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 차원에서 이 얍복강 사건은 야곱의 삶을 바꿔놓는 터닝 포인트가 되는 그런 사건이라고 말할 수가 있죠. 여러분, 신약에서 바울이 예수님 다음으로 중요한 인물이 바울 아닙니까? 그런 바울도 만일에 다메섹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체험이 없었다면 아마도 사울로 그냥 살았을 것입니다. 혈기 등등한 모습으로 예수 믿는 사람들을 죽이고, 그래서 어쩌면 기독교가 존재하지 않고 유대교로 세상에 존재할 수도 있었어요. 그런데 사울이 다메섹에서 주님을 만남으로 인해서, 주님의 음성을 들음으로 인해서 바울이 되었고, 그를 통해서 세계 선교를 감당해서 기독교가 존재하지 않았나? 기독교를 바울의 종교라고 말할 만큼 바울의 영향력은 막대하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압니다.
그래서 사도행전에 보면 다메섹 사건이 사도행전 9장에도 나와 있지만 22장, 26장에 걸쳐서 나와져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얍복강가에서 하나님은 야곱에게 물으셨지 않습니까? 네 이름이 무엇이냐? 우리 한번 옆에 계신 분들에게 한번 물었으면 좋겠어요. 이름이 뭐예요? 한번 물어보세요. 왜 안 물어요? 이름이 뭐냐고 물어보세요. 이름 다 알아서 안 묻습니까? 이름을 안다고 하는 것은 단순히 이름 석자를 안다는 뜻이 아닙니다. 그가 가진 고민, 아픔, 해결해야 할 문제가 무엇인지를 아는 것이죠. 저는 우리 교회 식구들 농촌 가족이라는 표현을 많이 씁니다. 농촌 가족 공동체. 우리 교회는 농촌 가족입니다. 가족이라면 이름을 당연히 알아야죠. 이름만 알아야 합니까? 그가 살고 있는 곳은 어디고, 그가 지금 고민하고 있는 문제는 무엇이고, 그의 아픔은 무엇이고, 그의 기도 제목은 무엇인지를 아는 것이 바로 가족 아니겠어요? 다음 주에 우리가 재직 수련회를 갖는다고 광고를 드렸습니다. 제가 올해 재직 수련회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순서는 호명입니다. 그래서 한 사람 한 사람 이름을 부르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혹시 빠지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야곱은 지금 20년 만에 그의 고향을 찾아가고 있어요. 고향을 향해 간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설레는 일입니까? 그런데 야곱의 마음에는 설렘도 있었지만 그 마음 속에 불안과 두려움이 교차했습니다. 왜냐하면 20년 전 고향을 떠날 때 그 아버지 집에서 도망치듯 나오지 않았습니까? 형을 속이고 아버지를 속이고 장자권을 빼앗음으로 인해서 바로 도망치듯 쫓겨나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20년 만에 고향을 찾아간다고 하는 것이 결코 설렘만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불안함이 있었어요. 혹시 형을 만나면 내가 어떻게 될지 그런 불안함이 있었어요.
사실 현재 야곱은 20년 동안 타향살이를 하면서 엄청난 부자가 되었어요. 성공하는 인생이 되었던 것이죠. 그런데 이렇게 성공한 인생이었지만 자신의 내면 속에는 불안함이 있었다는 거죠. 두려움이 있었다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 고향을 향하는 이 발걸음이 결코 가볍지가 않았습니다. 더군다나 듣자 하니 형 에서는 야곱을 만나기 위해서 400명의 사람을 데리고 지금 오고 있다는 전가를 들었어요. 그러니까 그의 마음의 불안함이 극대화되었던 것입니다. 아마도 복수심에 불타가지고 지금 오지 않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들었던 것입니다. 그런 형 에서를 만나는 이 야곱의 마음이 어떠했겠어요? 사실 형 에서는 동생 야곱이 온다니까, 그것도 20년 만에 온다니까 배웅하기 위해서, 마중 나가기 위해서 그렇게 많은 아마 동네 사람들을 다 동원해서 왔는지도 몰라요. 그런데도 이 야곱은 그런 것을 모르고 혹시 형이 나에게 어떤 해코지를 하면 어떻게 될까라고 겁을 잔뜩 먹고 불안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야곱은 먼저 선물을 바리바리 싸가지고 앞서 보냅니다. 어떻게든지 형의 마음을 누그러뜨리려고 그렇게 했던 것이죠. 또 짐승을 두 떼로 나누었습니다. 만약 형 에서가 한 떼를 치면 나머지 한 떼만 가지고 줄행랑을 치겠다는 속셈으로 그렇게 한 것입니다. 심지어 가족도 둘로 나누었어요. 자기가 덜 사랑하는 레아와 그 자식들을 맨 앞세웠습니다. 그리고 형이 혹시 그 가족을 치면 자기가 더 사랑하는 라헬과 그 아들들을 데리고 도망가겠다고 하는 속셈이었어요. 이렇게 치밀한 계획을 세우고 지금 얍복강을 건너게 된 것입니다. 야곱은 지금까지 이런 방식으로 삶을 살아왔습니다. 이렇게 계산하면서 살아왔어요. 오늘 본문은 여기서 시작이 됩니다.
야곱은 얍복강가에 지금 혼자 남아 있습니다. 우리 24절 말씀부터 읽었는데 24절 같이 한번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야곱은 홀로 남았더니 어떤 사람이 날이 새도록 야곱과 씨름하다가. 여러분, 이 한 구절이 담고 있는 의미가 얼마나 큰지 몰라요. 야곱은 홀로 남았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왜 야곱이 혼자 우두커니 그곳 얍복강가에 혼자 남았을까요? 그것도 한밤중이었어요. 그나저나도 마음이 불안하고 두려웠던 야곱인데 왜 그 시간에 다른 가족과 모든 일행을 먼저 얍복강을 건너게 하고 자신만 혼자 거기 남아 있었나? 그 다음 구절이 그 이유를 말해주고 있어요. 어떤 사람이 날이 새도록 야곱과 씨름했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지금 야곱이 그곳에 남은 이유를 이 한 구절에서 담아 놓고 있습니다. 여기 씨름했다라고 하는 표현은 야곱이 하나님과 밤새껏 기도했다는 그런 뜻이겠죠. 사실 야곱은 오랫동안 엎드려 기도하는 일을 지금까지 잊고 살아왔습니다. 그동안 오로지 성공, 부, 무엇인가를 쟁취하기 위해서 끊임없이 끊임없이 달려왔던 사람입니다. 그랬던 야곱이 오늘따라 모든 가족들과 모든 선물을 다 앞세우고 혼자 얍복강가에 남아서 지금 하나님의 사자와 씨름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야곱의 일생을 여러분이 잘 아실 것입니다. 야곱이 성경에 보면 하나님을 만난 체험, 두 곳에 하나님을 만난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는데요. 첫 번째로 하나님을 만난 체험이 창세기 28장에 나와요. 자기 아버지 집에서 뛰쳐나와서 이제 밧단 아람으로 가는 도중에 루스라고 하는 광야에서 돌을 베게 하고 잠을 청할 때 하나님이 이 야곱을 만나 주셨어요. 창세기 28장 10절 이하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야곱이 브엘세바에서 떠나 하란으로 향하여 가더니 한 곳에 이르러는 해가 진지라. 거기서 유숙하려고 그곳에 한 돌을 가져다가 베개로 삼고 거기 누워 자더니 꿈에 본즉 사닥다리가 땅 위에 서 있는데 그 꼭대기가 하늘에 닿았고 또 본즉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 위에서 오르락내리락 하고 라고 말씀을 합니다.
근데 여러분, 이 창세기 28장에서 야곱이 하나님을 만난 이야기와 오늘 우리가 읽은 창세기 32장에서 야곱이 얍복강가에서 하나님의 사자와 씨름한 이 이야기가 어떤 차이가 있는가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정확히 알아야 됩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린다면 창세기 28장에 나오는 야곱이 하나님을 만난 베델 사건은 하나님을 만나기는 했어요. 그러나 하나님을 만난 이후에 야곱의 삶을 들여다보면 야곱의 삶이 달라진 것이 아무것도 없어요. 여전히 그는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기 위해서, 쟁취하기 위해서, 부를 얻기 위해서 달려가는 인생이었다라고 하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지난 20년의 삶이 그것을 말해줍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은 창세기 32장에서 얍복강 사건이 똑같이 하나님을 만난 사건을 말해주고 있지만 이후에 창세기 33장, 34장 쭉 읽어나가 보면 야곱의 삶이 달라진 것을 알 수가 있어요. 특별히 여러분 집에 가셔서 33장을 한번 가서 읽어보시기를 바랍니다. 완전히 이전의 야곱과는 다른 모습을 가진 야곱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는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는 것, 하나님을 제대로 만나는 것이 우리의 인생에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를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되어집니다. 찬송가 364장, 제가 좋아하는 찬송인데, 내 기도하는 그 시간 내게는 가장 귀하다. 저 광야 같은 세상을 끝없이 방황하다가 위태한 길을 나갈 때 주께서 나를 이끌어 그 보좌 앞에 나아가 큰 은혜 받게 하시네. 이런 찬양이 있습니다. 우리는 저 광야 같은 세상을 살아가면서 끝없이 방황할 때가 있어요. 또 위태한 길로 나갈 때가 있어요. 그렇지만 그러한 속에서 우리를 이끌어서 그 보좌 앞에 나아가 큰 은혜를 받게 하시는 놀라운 역사가 기도를 통해서 나타난다라고 하는 사실을 야곱의 삶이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본문 25절에 보면 자기가 야곱을 이기지 못함을 보고 그가 야곱의 허벅지 관절을 치매 야곱의 허벅지 관절이 그 사람과 씨름할 때에 어긋났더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야곱이 밤새껏 얼마나 몸부림을 쳤던지 그의 허벅지 관절이 어긋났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전에 성경에는 환도뼈가 으스러졌다 그렇게 표현을 했죠. 얼마나 야곱이 얍복강에서 천사와 씨름했는지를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26절에 보면 그가 이르되 날이 새려 하니 나로 가게 하라. 야곱이 이르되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가게 하지 아니하겠나이다. 여기서 야곱이 말하는 축복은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축복이 아니지요. 지금까지 야곱은 물질, 출세 이런 것이 전부라고 생각하고 달려왔어요. 그런데 지금 하나님의 사자의 발목을 잡고 지금 기도하는 이 기도의 내용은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내가 가게 하지 않겠습니다라고 매달리는 이 축복은 그런 차원의 축복이 아닙니다. 이런 야곱에게 하나님의 사자가 말합니다. 27절 말씀 우리 같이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 사람이 그에게 이르되 네 이름이 무엇이냐? 그가 이르되 야곱이니이다. 하나님은 야곱에게 질문을 던지셨어요. 네 이름이 무엇이냐? 하나님이 야곱의 이름을 몰라서 지금 묻는 것입니까? 이것은 야곱 자신이 자기 정체성을 직면하도록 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질문입니다. 네 이름이 무엇이냐? 하나님은 우리가 너무 바쁠 때는 우리에게 이런 질문을 해오지 않아요. 승승장구할 때에는 하나님이 절대로 우리에게 그런 질문을 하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바쁜 일을 다 내려놓고 아무도 없는 시간, 나 혼자 하나님과 독대하는 그 시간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네 이름이 무엇이냐고 질문해 오십니다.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을 만날 때에는 우리가 핸드폰을 꺼야 돼요. 저도 이 핸드폰 없으면 못 살 것 같아가지고 잠자면서도 머리맡에다가 핸드폰을 놓고 자요.
그런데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려면, 하나님을 진짜 만나려면 이것도 주일날 끄고 예배의 자리에 서야 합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지는 거예요. 여기에 온통 신경이 가는 이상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지지 않습니다. 야곱에게 얍복강은 고독한 밤이었습니다. 외로운 밤이었어요. 불안한 밤이었습니다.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고 하는 그런 불안함이, 두려움이 엄습해오는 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곳에서 엎드려 기도하는 가운데, 그곳에서 하나님의 사자와 씨름하는 가운데 야곱은 하나님을 만나는 놀라운 밤이었어요. 야곱의 일생이 바뀌어지는 놀라운 밤이었어요. 어떤 운동선수가 큰 부상을 당했습니다. 대단히 유명한 선수였는데 큰 부상을 당해가지고 이제 더 이상 운동을 못하는가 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절망하면서 하루하루를 지냈습니다. 그런데 그 선수가 치료를 잘 받고 다시 회복되어서 유명한 선수가 되었어요. 그 선수가 이런 간증을 했습니다. 그때 내가 그 부상을 당하지 않았더라면 아마 끝까지 내가 잘나서 내가 이렇게 유명한 선수가 될 수 있었다라고 생각을 했을 것이다. 그런데 내가 그때 부상을 당하고 내가 그 고독한 시간, 남들이 아무도 주목하지 않는 그 시간에 나는 하나님을 만나가지고 내 인생이 달라졌다. 그런 고백을 했어요. 그 부상이 그를 새로운 존재로 만들었다는 것이지요. 여러분, 네 이름이 무엇이냐? 야곱이니이다. 야곱이라는 이름의 뜻은 붙잡는 자, 속이는 자, 빼앗는 자라는 뜻입니다. 난 남의 것을 빼앗는데 혈안이 되어 살아왔어요. 나는 남을 속이면서 살아온 사람입니다. 이런 고백을 한 것입니다.
병원에서 정확한 치료를 받기 위해서는 의사 앞에서 환자가 자신의 병을 정확히 이야기해야 합니다. 증상을 숨기지 말아야 해요. 그래야만 치료가 일어날 수 있어요. 여기 야곱이 야곱입니다라고 말했을 때 비로소 문제가 해결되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은 야곱에게 선언하셔요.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스라엘이란 뜻은 하나님과 싸움하여 이긴 자, 더 정확히 말하면 하나님께 매달려 은혜로 산 자라는 뜻입니다. 야곱은 더 이상 자신의 힘이나 자신의 꾀로 살아가는 존재가 아니라는 뜻이지요. 이제부터는 야곱은 은혜로 걷는 사람이고 비록 신체적으로는 불구가 되어서 쩔뚝거리는 사람이지만 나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이라고 하는 고백입니다. 야곱은 그래서 그곳의 이름을 브니엘이라고 불렀어요. 내가 하나님과 대면하여 보았으나 내 생명이 보존되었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나님은 우리에게도 물으십니다. 네 이름이 무엇이냐? 나는 어떤 정체성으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여전히 야곱으로 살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의 인생을 야곱으로 살다가 야곱으로 끝나는 인생이 되어야 하겠습니까? 저는 이 예배가, 오늘 이 농천교회가 여러분의 인생의 얍복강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여기 이 자리에서 우리의 이름을 바꾸어 주시기를 원하셔요. 더 이상 야곱이 아닌 이스라엘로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신체적으로 조금 불편하면 어때요? 절뚝발해도 괜찮습니다. 내가 하나님과 동행할 수만 있다면 내 인생은 승리하는 인생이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바라기는 오늘 내 이름이 무엇이냐라고 묻는 이 물음 앞에 정직하게 우리 자신의 이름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새로운 인생을 출발하는 2026년 한 해가 되어서 여러분의 인생을 하나님이 놀랍게 이끄시는 것을 체험하며 살아가는 복된 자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